바리바디와 마니랜드 UV레진 50g을 비교합니다. 두 제품의 물점도 차이를 중심으로 리뷰합니다. 오로라 레진과 마니랜드 레진의 특징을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반짝이는 오로라 데코덴 UV 레진 3세대 하드타입이 놀라운 할인가로 뛰어난 광택과 섬세한 표현을 위한 저점도로 작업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맑고 투명한 UV 레진으로 아름다운 공예를 시작해보세요. 100g부터 400g까지 다양한 용량과 중점도 TA 100g 옵션으로 섬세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7,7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지금 바로 200g UV LED 레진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고투명으로 네일아트와 공예를 더욱 빛내줄 거예요. 부드러운 저점도로 작업이 편하고 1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반짝이는 샤인디 UV 레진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일본수입 하드타입 레진으로 섬세한 아트 작업이 가능하며 런칭 기념으로 40% 할인된 가격에 드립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마니랜드 UV LED 레진 50g A 물점도 50g으로 섬세하고 아름다운 공예를 시작해보세요. 10,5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UV 레진의 매력을 경험할